그거 알아? 오늘은 모든 사장님과 경제 초보가 꼭 알아야 할 손익분기점에 대해 얘기해볼게. 듣기만 해도 뭔가 계산기 꺼내야 할 것 같지만 생각보다 쉬운 개념이야. 손익분기점, 간단히 말해서 내가 사업해서 번 돈이 딱 들어간 비용을 넘는 순간이야. 쉽게 말해 돈을 벌기 시작하는 지점이지. 이걸 모르고 사업을 하면 어떻게 될까? 번 것 같아도 돈은 자꾸 사라지고 결국 이거 뭐야? 왜 맨날 적자야? 하면서 멘붕 오겠지? 자, 손익분기점을 계산하려면 두 가지를 알아야 해. 첫째, 고정비. 고정비는 월세, 직원 월급, 기계 대여료처럼 매달 나가는 돈이야. 팔리든 말든 나가는 고정비를 계산하는 게 첫걸음이야. 둘째, 변동비. 이건 팔 때마다 드는 원가 같은 거야. 음료수를 팔면 재료비, 포장비 같은 게 여기에 들어가. 이제 공식은 간단해. 고정비 나누기 판매 가격 빼기 변동비는 손익분기점 판매량. 예를 들어볼까? 만약 음료수 한 병에 삼천 원에 팔고 재료비가 천 원, 고정비가 백만 원이라면 백만 원 나누기 삼천 원 빼기 천 원은 오백 병. 즉, 음료수 오백 병 팔아야 겨우 본전이라는 얘기야. 근데 여기서 포인트. 손익분기점이란 건 최소한 여기까지는 가야 산다 라는 기준이야. 이걸 넘어가야 비로소 이익이 나는 거니까 손익분기점을 빨리 넘기기 위해 방법을 고민해야겠지. 고정비를 줄이거나 판매 가격을 올리거나 변동비를 줄이는 방법이 있어. 하지만 가격 올리면 손님 떨어지고 품질 낮추면 평판 떨어질 수 있으니 적절히 균형 잡는 게 중요해. 결론적으로 손익분기점은 우리가 방향을 잡고 현실을 파악하게 해주는 지도 같은 존재야. 사업은 물론 인생도 계획이 필요하잖아. 그러니까 손익분기점 꼭 기억해두고 스마트하게 돈 관리하자.